샬롬, 오늘도 믿음의 확언을 선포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며 선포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살게 해 주셨다. 그리고 주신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을 기뻐하며 산다. 나는 남편으로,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으로 내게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키게 된다. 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셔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주는 설득력 있는 작가 겸 강사다. 나는 사람들의 머리와 마음을 예쁘게 다듬어주는 디자이너다. 나는 화평케 하는 직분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기쁨으로 순종하는 자다. 그리고 나는 암웨이 사업을 정직하게 그리고 이웃을 살리는데 어, 사용하는 사업을 한다. 아, 이렇게 암웨이 사업을 집어넣겠습니다. 그리고 아멘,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십이월 이십육일 금요일 이백팔십 일차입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삼 장 주제는 솔로몬이 지혜를 구하다. 그리고 솔로몬이 지혜로운 판결을 하다입니다. 솔로몬에 대한 내용들은 안 믿는 사람들도 많이 들어서 알고 있는 그 판결의 내용입니다. 그것이 열왕기상의 삼 장에 쓰여 있네요. 자, 솔로몬이 이집트 왕 파라오와 조약을 맺고 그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그리고 솔로몬은 아직 어렸을 때였고 때는 여호와의 성전이 아직 지어지기 전이다. 솔로몬은 여호와를 사랑했고 다윗의 교훈을 잘 지켰습니다. 왕의 제사를 드리려 기브온 산당에 가서 천 마리의 짐승을 잡아 제단에 태워 드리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날 밤 여호와께서 꿈속에 나타나셨습니다. 네가 무엇이든 구하라. 내가 들어주겠다. 솔로몬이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님은 저를 왕으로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린아이와 같아 무슨 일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수많은 백성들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 정직하게 판단할 수 있게 판단할 지혜를 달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기뻐하셨습니다. 너는 너를 위한 것을 구하지 않았다. 너는 바르게 판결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다. 네가 구하지 않은 모든 것을 다 채워주겠다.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라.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서 번제와 화목제물을 바치고 신하들에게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그리고 어느 날 창녀 두 명이 한 집에서 각자 사는데 갓 태어난 아이를 키우고 있었습니다. 근데 한 아이가 죽어서 살아있는 아이를 서로 자기 아이라고 다투었습니다. 이를 듣고 솔로몬이 판결을 한, 합니다. 저 살아있는 아이를 둘로 나누어 줘라. 그때 진짜 어미가 마음에 불붙듯 일어나 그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라 말합니다. 한 여자는 아니라 그냥 둘로 나누어 달라 한다. 이를 들은 솔로몬이 아이를 주라고 한 여자가 친어미다 판결을 한다. 왕의 판결을 들은 백성들은 두려워, 두려웠습니다. 그들은 솔로몬 왕의, 왕이 하나님의 지혜로서 재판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간략하게, 간략하게 이렇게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음, 여기서 저는 솔로몬도 솔로몬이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말에 어, 좀 마음이 갑니다. 아, 하나님은 어, 정직하고 그리고 이웃을 생각하는 마음을 가지는 자를 하나님이 더 기뻐하시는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내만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세워주신 솔로몬에게 주신 그 왕의 자리에서 나만 배부르고 내만 뭐 잘 먹고 잘 살면 되지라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솔로몬이 이 많은 백성을 주셨는데 하나님 내가 할 수 없다고, 음, 나는 지혜롭지도 못하고 어린아이와 같다고 그런 다윗의 모습을 기뻐하시지 않았나. 솔직한 모습, 그리고 책임감, 책임을 지려고 하는 마음, 그리고 그들을 정직하게 판결해주고 잘 살게 해주려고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어, 우리 안에 숨어있는 불순한 동기로 하나님께 어, 구하지, 구하는 것보다 진짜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 많은 영혼을 어, 주신 것은 아닐 수도 있지만 오늘 우리 가족, 그리고 내 이웃, 그리고 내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보는 것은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오늘도 어, 우리 안에 살아계신 지혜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하자.